이십팔 사단 전차대장 조성덕 중령입니다. 태풍가족봉사단은 이천십삼 년부터 대대 간부들과 그 가족들로 구성된 봉사단체입니다. 간부들의 인성 함양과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의 일환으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발전을 위한 활동이라면 정성껏 활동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사단 전차대대 주임원사 김진혁 원사입니다. 이번에 일월 구일부로 주임원사를 맡게 됐고 태풍 가족봉사단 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 군 부대뿐만이 아니라 민간 지역까지 모두가 깨끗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뭐 십 년 가까이 이렇게 되는데, 특히 다른 타 단체에서 그 캔슬 난 그런 장소가 또 많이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나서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봉사단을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잘 했듯이 앞으로도 같은 생각으로 길게 이어나가겠습니다.
아, 아, 지난번에 여기 나오셔서 계셨는데.
사진,
네.
마누라하고 사진이나 찍고, 사진 좀 찍고.
네. 네, 네. <laughs> 할머니 부르신데요? 아, 조금만 약소하게 준비했는데, 네.
가져가, 가져가요.
<laughs> 다가온 또 명절 잘, 잘 보내시라고요?
제주도 군번 스무 살.
네. 네. 스무 살. 네.
스무 살에 제주도 영실군번.
네.
이 던지도 못하고 보도 못하고 아주 사람이 바보가 돼.
네. 음. 네.
네. 아, 줄 기네요, 뭐.
정정하시네. 난 누워 계신다 그래가지고 걱정이 하셨는데. 명절 잘 보내시라고요, 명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앉으세요. 네.
저희도 안 찍겠습니다.
네.
네.
우리 군대 생활을 팔십이 킬로그램 나가는데 지금 얼마나 나가냐면 육십이 킬로그램.
네네. 육십일 킬로그램 나가세요?
빠지셔서, 아유.
고마워요.
예, 예. 예.
아유.
제가 쉬시는데 방해 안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
에, 일어나시고 그러셔야 돼요.
<laughs> 괜히 또 나오신 저희 때문에.
예, 예.
예. 명절 잘 보내시고요, 명절. 네.
명절 잘 보내세요. 건강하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laughs>
왔다 갔다 운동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못 일어나셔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 가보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네. 건강하세요.